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자, 옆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자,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압축도, 자, 정상적으로 작동 잘하고 있죠. 자, 그리고 long body 차량이라서 아주 도어가 엄청나게 길게 뻗어 있고요. 예, 커튼 이렇게, 그 다음에 요 한 번 더 누르시면은 이렇게 썬팅, 창문, 자, 이쪽에서 반대편 쪽, 이렇게 되죠. 자, 근데 이제, 예, 뒤에 리어 커튼은 안 됩니다. 예, 리어 커튼은 안 되는데 요거는 안 되는 채로 그냥 판매를 할 계획입니다. 예, 뒤에 리어 커튼은 이쪽에서 조작을 하면 되는데 이게 지금 안 먹고 있거든요. 요거는, 예, 안 되는 채로 판매를 할 계획이니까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예, 이쪽에 캐치 부분 깨끗하고요. 뭐 끈적이 같은 거 없습니다. 관리 상태 이 정도면은 키로수 대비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자, 메모리 기능이 있고요. 자, 스위치 버튼, 뭐 재떨이 이런 것들 다 있고요. 자, 바닥 매트 쪽 깨끗하고요. 자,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자, 가죽 시트 아직까지 살아 있어요. 키로수만 많지. 자, 일단 탑승을 했고요. 아주 뭐 굉장히 포근한 느낌으로 지금 앉아 있고요. 자, 여기 이제 독립적으로, 자, 뒤쪽으로 내비게이션 다 조작이 가능하죠. 이쪽에서 자, 이렇게 다 작동이 다 됩니다. 자, 여기도 뭐 따로 이렇게 독립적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뒤에 송풍구 있고요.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예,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예, 뒷자리 쪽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어요. 그죠? 자, 다시 원상 복구하고 있고요. 자, 여기만 되는 게 아니라 이쪽에서도, 자, 이렇게, 자, 되죠. 자, 이쪽에도 메모리 기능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예, 컵 홀더, 그 다음에 조작 버튼들 있고요. 예, 수납 공간 있고요. 자, 리어 커튼, 예, 요거는 요대로 그냥, 예, 쓰실 분만 구매하세요. 예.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실내 천정 쪽 모습 깨끗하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 자, 이게 740Li 클래스입니다. 1억 5천만 원에 출고됐던 15년 전에 회장님들이 타셨던 차량. 자, 600만 원대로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우리 당근카에 오셔서 시승해보시고 좋은 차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BMW 7 시리즈 740Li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무려 1억 5천만 원에 출고됐던 차량인데 오늘 당근카에서 600만 원대로 최저가로 수수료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우리 구독자분께서 잘 타시던 차량, 신형 7 시리즈로 구매하시면서 제가 대차로 받아온 차량이고요. 자, 키로수는 좀 많습니다. 31만 킬로대에 주행했고요. 자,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키로수는 많습니다만 아주 상태는 아주 컨디션이 좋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와서 이것저것 좀 손을 봐놨고요. 그 다음에 또 미비한 게 좀 있어서 영상 마치고 또 상품화를 또 진행해 갈 예정입니다. 일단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이트 한쪽이 그 주간주행 등이 안 들어오죠. 조수석은 들어오는데 오른쪽 안 나오죠. 예, 요거 제가 작업을 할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뭐 그냥 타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라이트가 조금 지저분한 느낌이 있어서 자, 라이트 복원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휠이 스크래치가 조금씩 있습니다. 그래서 휠 복원도 제가 지금 할 예정이고, 그래서 아마 비용은 최소한 50단 이상은 들어갈 건데 요거 제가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혹시라도 작업 전에 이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신다면 그 작업 비용은 제가 빼드리던지 아니면은 작업을 해서 출고를 해드리던지, 예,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좀 금액을 빼주시는 분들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예, 그런 분들에겐 빼드리고, 또 깔끔하게 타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깔끔하게, 예, 작업을 해서 또 판매도 해드립니다. 자, 옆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자, 이 차는 이제 long body 차량이라서 차가 굉장히 길죠. 자, 1억 5천만 원에 출고됐던 차량입니다. 15년 전에 1억 5천에, 그런 뭐 거의 뭐 회장님들이나 돈 많은 사장님들이 타셨겠죠. 예. 그러나 이제 잘 우리가 중고차라는 그 인식이 좀 있으신 분들, 중고차 조금씩 수리하시면서 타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차 저렴하게 600만 원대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1억 5천짜리를 600만 원대로 사서 수리비 한 푼도 안 들이고 탄다 그러면은 그건 말이 안 되겠죠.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 누가 1억 5천 주고 새 차를 삽니까? 600만 원 주고 중고차 사겠죠. 예, 그러니까는 중고차는 수천 가지 부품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지금 상태가 멀쩡하다 그래도 내일 갑자기 뭐 윈도우 창문이 안 나올 수, 안 움직일 수도 있고, 뭐 라이트가 갑자기 안 들어올 수도 있고, 갑자기 에어컨이 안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는 이제 740Li 2010년식 모델이고요. 예, 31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
자, 휠 복원은 제가 할 계획이고요. 타이어는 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자리 뭐 후석 모니터 있고요. 뭐 썬팅 상태도 괜찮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은색 컬러라서 뭐 부담 없이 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최저가로 2011년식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뭐 키로수 상관없이 저렴하게 대형 세단 찾으시는 분, 자, 요 차 적극 추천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뭐 좋은 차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200만원대 그 크라이슬러 300C 모델도 있고요. 300만원대 포드 토러스 차량도 들어와 있고요. 300만원대 320i. 그래서 지금 수입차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당근카가 수입차 맛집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도 지금 할인해서 399만원에 영상 올려놨는데 지금 이게 지금 전화문의 쇄도하고 있습니다. 아까 좀 전에 그 수출업자한테도 전화가 와서 아마 조만간에 계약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수입차 매입 확률이 지금 한 3분의 2가 제가 수입차를 매입을 하고 있어요. 예, 다른 이상한 데서 매입을 해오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이 타시던 차량, 지금 대차건 문의가 많이 오기 때문에 뭐 가져오는 차를 저희가 다 뭐 안 좋은 차는 폐차를 보내지만 그래도 살려서 상품화를 거쳐서 판매할 수 있는 차들은 저희가 가져와서 판매를 하는데, 거의 수입차의 비중이 3분의 2 정도 되기 때문에 수입차 굉장히 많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옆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압축 도어는 정상적으로 4개 모두 다 작동하고 있고요. 자, 운전석 도어 열었고요. 예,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예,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자, 도어 캐치, 그 다음에 스위치 버튼, 예, 각종 조작 버튼들 다 있고요. 이쪽에 전동 시트. 자, 운전석 시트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하죠. 이쪽에 전방 추돌, 그 다음에 차선 이탈, 헤드업 디스플레이, 라이트, 열선 핸들 뭐 등등 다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31만 1699km, 31만 1699km대 주행하고 있고요. 자, 핸들 리모컨, 예, 이런 버튼들 있고요. 자, 이쪽에 크루즈 버튼 이런 것들 있고요. 자, 하이패스 단말기 블랙박스가 앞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에 안드로이드 내비 들어가 있어요. 안드로이드 내비 있고, 근데 요게 지금 SD 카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SD 카드만 넣으시면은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아이나비 내비 들어가서 SD 카드만 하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일반 내비 쓰셔도 돼요. 일반 내비. 예, 일반 원래 오리지널 내비. 예.
일석이조죠. 자, 후방 카메라 있고요. 스타트 버튼, 송풍구, 그 다음에 오디오, 그 다음에 에어컨 시원하고요. 지금 열선 시트인가요? 네, 통풍 시트 켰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뭐 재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키 두 개 있습니다. 키 두 개 있고요. 변속기, 그 다음에 조작 버튼들, 파킹 버튼, 스포츠 버튼, 컴포트 버튼, 수납 공간, AUX 단자 뭐 등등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위쪽으로 수납 공간, 아래쪽으로 뭐 설명서, 보증서, 새거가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 대시보드 쪽 모습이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게 싸구려 재질이 아닙니다. 뭐 거의 뭐 가죽 비슷한 그런 가죽 재질로, 예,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아주 뭐 고급스러운 소재를 아낌없이 잘 활용을 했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있고요. 자, 오늘 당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BMW 740Li, BMW 740Li 신차가 1억 5천만 원에 출고됐던 차량, 오늘 당근카에서 수수료 받지 않고 최저가로 판매하는 금액은 670만원. 자, 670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 이제 은색 컬러인데 매장에 오시면은 예, 검정색은 기본으로 가장 많이 있습니다. 대형급 차, 예, 검정색 많이 있고요. 찾아보면 흰색도 아주 귀하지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장거리 주행 많이 하시는 분은 730D, 740D, 예, 디젤 모델 굉장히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벤츠 S클래스 350D 좋은 차 있어요. 예, 전화 주시면은 바로 안내 가능하고요. 조금 나는 그래도 조금 럭셔리하게 더, 벤츠 너무 흔하다, 럭셔리하게 타실 분들 벤틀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바흐, 이런 것도 지금 들어와 있는 차 많이 있으니까 당근카에서 한번 좋은 차 구매해 보시고 좋은 추억 남기시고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키로수가 걱정되시는 분들 일단 사운드 한번 듣고 가실게요. 자, 요게 지금 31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예, 3000cc 가솔린 차량입니다. 2011년식 모델이고요. 자, 무사고 차량입니다. 뭐 키로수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뭐 금액을 올리시면 짧은 키로수의 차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 차 똑같은 차로 10만 키로 안쪽으로 구매하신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1000만원 후반 거의 2000 가까이 주셔야 됩니다. 한 2000대 정도는 주셔야, 예, 원하는 키로수 10만 키로 이하의 키로수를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뒤에 후석 모니터 양쪽으로 독립식으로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전동 시트 있고요. 네, 뭐 통풍 시트라든지 이런 것들, 메모리 기능 다 있어요.
자, 뒤쪽 트렁크 공간이고요. 예, 전동 트렁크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압축도 다 정상적으로 모두 다 작동하고 있고요. 자, 여기는 조수석 쪽 뒷자리 모습입니다. 자, 여기는 조수석 모습이고요. 자, 다시 한번 엔진 사운드 한번 듣고 가실게요. 자, 31만 킬로 주행한 3000cc V6 가솔린 BMW 740Li 모델 오늘 당근카에서 670만원 최저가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